미국이 사 년 반 만에 기준금리를 확 낮추면서 우리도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점의 문제일 뿐 인하를 이미 기정사실로 하는 분위기 속에 이제 관심은 실제 대출금리 인하 폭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이형원 기자입니다.
미국의 통화정책 전환으로 우리도 기준금리 인하는 시간 문제가 됐습니다. 당장 다음 달 혹은 십일월로 속도 조절을 할지 시점 선택만 남았다며 인하 자체는 기정사실로 하는 분위기입니다. 이런 탓에 한국은행의 인하 고민이 무용지물이라는 지적마저 나옵니다. 집값과 가계빚 추이를 보고 움직인다는 방침이지만 한은의 기준금리 인하가 당장 가계대출 수요를 자극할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선반영이 돼서 미리 조정이 되거든요. 미리 시장 참여자들이 자신의 대출이나 이런 것들을 조정하기 때문에 실제로 기준금리 인하를 한다고 해서 갑작스럽게 대출이 뛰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시장금리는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반영돼 내림세를 보여왔습니다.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 기준이 되는 코픽스는 석 달째 내렸고 고정금리 기준이 되는 금융채 오 년물은 기준금리를 이미 크게 밑돌 정도로 떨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은행권은 그동안 가산금리를 올리는 방식으로 전체 대출금리를 끌어올려왔습니다. 더군다나 정부가 가계빚 관리 강화를 계속 주문하고 있는 만큼 은행권이 나서 가산금리를 내릴 가능성은 없습니다.
오 년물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내려가지고 크게 내리지 않지 않을까. 오른 원인은 은행들의 가산금리이기 때문에 대출을 늘리면 안 되기 때문에 가산금리를 낮출 수가 없는 거죠.
결국 한은이 기준금리를 내리더라도 가계가 체감하는 대출금리는 여전히 높을 수밖에 없다는 게 은행권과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YTN 이영훈입니다.